안녕하세요. 종이접기 어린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동서남북을 접어볼 건데요. 어, 이제 접, 접으러 가볼게요. 먼저 네모로 접읍니다. 그랬다가 피고 네모로 다시 반대편으로 반을 접습니다. 접, 이것도 피고 세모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세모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네 꼭지점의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다 모은 다음에 뒤집어서 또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동서남북을 접고 있어요. 또 뒤집어서 가, 아니, 또 뒤집어서 여기를 뒤로 접고 다른 접지 마시고 여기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모아줍니다. 사각주머니를 한 다음에 여기를 벌려주고 해서 여기에 손가락을 끼워서 하면은 동서남북이 완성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